방송국에서 나오신 거 아니에요? 네? 방송국에서 나오셨죠? 마스크 벗고 이렇게 담배 피셔도 되세요? 마스크 쓰고, 마스크 쓰고. 여기 주택가 앞인데 흡연하는 데도 아니고.
담배 연기에 침방울이 섞여 나올 경우 바이러스 감염 우려가 크다는 것인데요.
흡연이 코로나19 전염 가능성을 높인다며 흡연 금지 조치 시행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네, 잘 찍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죠? YTN에서 오셨네요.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흡연자가 코로나19에 훨씬 취약하다는 얘기 여러 차례 나왔죠. 감염도 쉽고 한 번 감염되면 중증으로 쉽게 악화된다고 하는데요. 지금 당장이라도 금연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